강아지 기저귀, 매너벨트 비교 영상입니다. 베베페페, 딩동펫, 유즈펫, 씬바이, 와우 제품을 살펴봅니다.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베베페페 수컷 강아지 매너벨트, 소형. 귀여운 우리 아이를 위한 필수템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5% 할인된 9,880원의 편안함과 깔끔함을 선물하세요. 4위입니다. 우리 댕댕이의 깔끔한 매너를 위한 필수템. 딩동펫 방수 매너벨트 옐로우 대형이 8,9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. 산책 시 걱정 없이 활동하고 편안함까지 선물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유즈펫 강아지 체크 매너벨트 세트로 산책 준비 완료. 소형견에게 딱 맞는 10개 입 세트가 부담 없는 가격 11,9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. 쾌적하고 즐거운 산책을 위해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앙증맞은 씬바이 허니케어 베리 밴드기저귀 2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암컷 강아지를 위한 소형 기저귀 10개 입 1팩이 5,700원에 사랑스러운 댕댕이에게 편안함을 선물하세요. 1위입니다. 와우, 숨쉬는 매너벨트 중형. 지금 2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쾌적함과 편안함을 동시에 7,200원에 우리 아이의 소중함을 지켜주세요. 망설이지 말고 지금.